깜봉이와 봉두는 아침마다 뒹굴뒹굴 굴러다닙니다. 깜봉이가 아침부터 기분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좋은 일 있나? 봉두가 깜봉이의 귀를 잘근잘근 물어뜯는데 깜봉이는 신경도 안 쓰고 장난감에 집중합니다. 장난감 쟁탈전이 시작됐습니다. 장난감 뺏기 놀이는 술래잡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이번엔 깜봉이가 봉두의 뒷다리를 공략합니다. 깜봉이는 오늘도 양보를 합니다. 이럴 때 보면 깜봉이는 아빠 같습니다. 깜봉이의 기분이 평소보다 좋은 게 분명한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네요. 봉두는 깜봉이랑 놀 때 가장 재미있어 보입니다.
형 괴롭히니까 좋아요?
20분째 이렇게 뒹굴거리고 있는 깜봉이와 봉두. 언뜻 보면 연인 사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둘 다 대장군입니다.
봉두야, 형 괴롭히는 거 재밌어요? 봉순이 맘만 먹었어요?
막둥이 봉두는 봉순이 누나랑 놀고 싶지만 누나가 바쁘다고 안 놀아줍니다. 그래서 다시 잠자러 간 깜봉이 형을 깨웁니다. 봉순이도 종종 봉두랑 같이 놀아주긴 하지만 귀찮은 건지 아니면 구경하는 게 좋은 건지 오늘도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.
배고픈 건 아닌 것 같은데.
오후 4시, 깜봉이는 아직까지도 기분이 좋습니다.
<laughs>
봉순이는 깜봉이를 따라다니면서 구경만 합니다. 이건 심심한데 놀기는 귀찮은 그런 느낌 같습니다.
봉순이는
깜봉이는 땅을 파고 있고 봉두는 땅 속에 먹을 것을 찾고 있습니다. 드디어 땅 속에서 옥수수를 발견했습니다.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던 깜봉이는 내일도 모레도 기분이 좋을 예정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람 설정을 하시면 삼똥개들의 일상에 더 가까워집니다. 뾰로롱.